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6년식 티구안 차량이에요. 그런데 오늘 판매할 가격은 1,000만원 초반대. 자, 1,000만원 초반대 이런 차량 구입하기 힘드십니다. 이 차량의 가격 그리고 이 차량의 상태는 단 한 대겠죠. 그래도 비교는 충분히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비교가 끝나셨을 때는 서두르셔야 됩니다. 중고차는 연식, 등급, 사고 유무, 키로수 등으로 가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태는 복불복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불복 속에서도 상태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 유일모터스 항상 성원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차량 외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차량 판매 가격은 1180만 원입니다. 1180만 원에 2016년식 티구안을 살 수 있다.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명한 이유 속에서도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 내용 집중해 주세요. 자, 외관 상태는 그냥 딱 봐도 A급, 헤드라이트, 범퍼, 그릴 상태 매우 깔끔하다. 광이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자, 휠 상태, 뭐 하단 부분 그리고 휠 사이사이 세척이 깨끗이 이루어지진 않아서 조금 더러워는 보이네요. 그런데 휠 기스나 이런 거는 크게는 없다. 자, 타이어 트레드 딱 봐도 좋다. 70% 이상. 사이드 리피터, 사이드 미러, 그리고 도어, 그리고 그 하단 부분도 매우 깔끔하다. 자, 이런 차량들은 보면 전차주분이 관리를 어느 정도 했다 이렇게 유추가 바로 됩니다. 그런데 그 유추를 단순히 휠 상태나 타이어 상태만 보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인 느낌을 보는 거죠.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70%, 휠 타이어 상태, 외관 상태 매우 좋다. 리어 쪽 테일 램프, 그리고 범퍼 하단 부분, 야, 이렇게 봐도 타이어 tread가 그냥 보입니다. 매우 많이 남아있죠. 자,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이렇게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판단하신 후 점수를 매겨줘 보세요. 그러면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70%. 자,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반대쪽 도어 상태 매우 깔끔하다. 자, 휠이 세척이 깨끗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요. 여기에는 이제 기스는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자, 휠 타이어 A급. 그리고 외관 상태는 뭐 특 A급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자, 외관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실내 상태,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윈도우 관련 스위치들 상태 매우 깔끔하고요. 실내 손잡이 이쪽 또한 사용감이나 해짐 흔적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그리고 코일 매트인데 좀 고급스럽네요. 저는 코일 매트는 사실 안 좋아해요. 뭐 갈비집 들어올 때 어서 오십시오 써있는 그 발판 같아서 코일 매트를 상당히 안 좋아하는데 얘는 그나마 이 고급스러움이 조금 느껴지네요. 이 코일 매트 기성품들이 많은데 수준 퀄리티가 사실 매우 떨어집니다. 그런데 얘는 이런 테두리 마감과 컬러 조합, 그리고 이런 로고 저런 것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사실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고급스럽네요. 자, 그리고 조명 밝기 조절 스위치 확인되고요. 송풍구는 귀엽게 이렇게 2구씩 나눠진 모양이네요. 센터 fascia 쪽 송풍구도 동일하게 귀엽네요. 가죽 시트 상태, 운전석 시트 상태가 가장 해짐이 많은데 훌륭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에어백 확인되고요. 자, 이쪽 뒤쪽부터 좌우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 리어 쪽 윈도우 관련 스위치밖에 확인이 안 되고, 자, 시트 상태 또한 매우 깔끔하다.
반대쪽까지 확인이 다 되네요. 그리고 후석에서 바라본 전면부 시트 상태. 자, 얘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구나. 자, 햄버거 테이블, 콜라 끼시고 여기 햄버거 그리고 프렌치 프라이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자, 햄버거 테이블 2개. 자, 그리고 실내 천장재는 뭐 보이는 게 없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차지하고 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제 가방을 놔뒀지만 트렁크 공간은 약간 좁은 듯 합니다. 대형 SUV에 비교했을 때는 좌우 폭도 좁고 요 상하 위아래 길이로 매우 짧다. 그런데 웬만한 승용차보다는 수납은 확실히 많이 될 것 같다. 동승석 가죽 시트 상태 또한 깔끔하다. 그런데 수동 시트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여드리고 운전석 탑승해서 옵션 설명 자세히 해드릴게요. 그리고 트렁크 후석 공간도 자세히 설명 담아 드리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은 여기 하단에 엔진 스타트. 자, 키로수 15만 479km. 자, 키로수가 조금 많죠, 연식 대비. 그래서 저렴한 가격도 있지만 그 가격 시세 속에서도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엔진 사운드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엔진 사운드가 좋은데? 예, 좋아서 끌고 나왔습니다. 자, 송풍구 에어컨은 잘 나오는지. 자, 풀 파워. 바로 시원함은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옵션 테스트, 뭐 중요한 옵션 테스트죠. 에어컨이나 곧 겨울 되니까 히터 확인도 해야 되고, 열선 시트 있으니까 이런 거 확인해 보고, 자, 모른다 모른다만 하지 마시고 점점 알아가야죠. 내 차 구입하는 겁니다, 내 차. 자, 아래 보시면 이제 TCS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얘 뭐야, 주차 도움이야? 자, 지금 얘를 누르고 후진을 넣었어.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자, 주차 도우미 기능까지 있습니다. 저는 이 주차 도우미 기능을 절대 불신하기 때문에 더 이상 테스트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직접 해보세요. 자, 그리고 옵션이 없는데 이제 주차 브레이크 auto hold, auto hold까지 들어갔고, 컵 홀더 2구. 자, 콘솔 되게 좁다. 뭐 한 4단 도시락 정도 깊이? 자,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가 깔끔한 것 같은데 여기에 좀 많이 붙여 놓으셨던 것 같아요. 뭐 방향제나 이런 거 그 흔적은 있고요. 하이패스는 없다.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갔다. 선글라스 케이스 이렇게 확인되고요. 자, 이 다이얼식입니다. 다이얼식. 썬루프 개폐 스위치가 이런 다이얼식. 그러면 여기 화살표, 얘는 틸팅 같은데? 아, 저 sunshade. Sunshade 또한 이 전동이다. 원터치. 오케이. 틸팅을 찾아볼까? 누르고 잡아 당기고 틸팅 기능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확인되고요. DMB, 뭐 내비, TPG, TPG가 뭐였더라? 도로교통 그거였나? 그리고 라디오, 미디어, 톤, 블루투스 확인됩니다. 톤은 뭐야? 라디오, 톤이 라디오인가? 아, 톤 설정. 오케이, 쏘리. 오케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CD 플레이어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렇습니다. 앞쪽은. 자, 후석 탑승. 자, 제 키가 185, 크게 나올 땐 186. 그런데도 후석에 이렇게 탑승을 해도 무릎이 살짝 닿을 것 같지만 안 닿는다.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손가락 한두 개 들어갈 공간 정도. 그런데 대형 SUV에 비해서는 후석이 조금 불편한 감은 있네요. 시트 자체가. 자, 후석 송풍구 2구, 시거잭. 그리고 얘는 뭐 수납함, 재떨이. 컵홀더였어. 자, 제가 티구안 많이 매입을 했지만 이렇게 자세히 또 본 적은 없어요. 왜? 저는 티구안을 뭐 살 이유가 없겠죠. 매입을 해서 판매하는 일은 있어도 티구안은 제가 사고 싶은 차량들은 아닌데 티구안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한번 소개 담아 드려 봅니다. 전면부가 좀 이뻐. 좀 젊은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 후석 또한 요 매트 이걸로 바꿔 놓으셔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순정 매트는 트렁크에 보관이 돼 있어요. 제 등치면 후석에 2명, 그리고 좀 작으신 분들이면 3명까지 앉는 데는 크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 여기 있구나. 당기고 밀고 여기 레바로 앞뒤로 제법 당겨지는데? 아하, 여기 있었구나. 자, 당기면 폴딩이 된다. 그럼 너 뒤로 가봐. 이렇게 폴딩 되네. 자, 폴딩 잘 됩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이 구조상 또 여기 스위치를 만들면 폭 제한이 있을까봐 스트랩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등받이는 컵홀더. 자, 차박하실 때 여기에 딱 컵홀더로 쓰시면 되겠죠. 차박하기에는 저한테는 이 길이가 매우 짧을 거예요. 근데 170 되시는 분들은 차박이 가능하겠는데요. 요 틈 사이에는 이런 쿠션 같은 걸로 메꿔 주신다면 허리에 부담 없이 차박이 가능하겠다. 자다가 이렇게 밀어도 안 쓰러질 것 같아요. 괜찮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자세히 촬영해 드리네. 항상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순정 매트 보관, 트렁크 매트까지 같이 내려. 깔끔하네. 자, 후석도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어요. 우와, 뭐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큰 거 들어가냐? 몇 인치야? 18인치. 너 18인치야? 되게 작아 보였는데? 18인치였구나. 자, 요런 타이어 빼서 제 갤로퍼 본넷 위에 올리면 되게 멋스러운데 이제 또 팔아야 되는 차니까 함부로 뺄 수는 없죠. 이거 딱 올려놓으면 되게 이쁘겠다. 간지. 편집자 디펜더 본넷 위에 이런 간지 타이어 올라간 사진 첨부 부탁해. 자, 그리고 시거잭, 그리고 그냥 공간, 요런 거 테일 램프 빼거나 전구 교환할 때 쉽게 할 수 있게 보시면 삼각대, 아무튼 요런 공간들 활용하시면 되고요. 요거 빼셔야 됩니다. 차박하실 때. 요게 이제 짐 올리거나 아래 짐 안 보이게 이렇게 칸막이가 있는데요. 요거 빼셔야 차박할 때 편해. 여기 매번 걸려요. 일어나려고 그럴 때 무릎이 여기 다. 조금 더 편하게 하시려면 하판을 여기서부터 여기 얹어서, 여기 폭이 있네. 딱 봐도 턱이 있으니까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쭉 빼시면 편안한 차박을 하실 수 있다. 180 이하이신 분들은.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주행 성능 확인해 보러 갈게요.
자, 주행 성능 확인을 해보자. 자, 실내 공간. 제가 티구안 매입 갔을 때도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 티구안이란 차 자체를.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중고차 시세는 그냥 연식, 키로수, 그리고 사고 유무, 그 외판에 뭐 칠할 때 있으면 그거 감가, 실내에 그리고 뭐 어디 고칠 때 있으면 그거 감가지, 주행 성능으로 감가는 거의 힘들어요. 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시운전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센터 점검 하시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실질적인 딜러가 일반 개인 차량을 매입 갔을 때 시운전하기는 사실 매우 힘들어요. 싫어해요. 손님들이 싫어합니다. 시운전 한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해서든지 막 달래가지고 시운전을 해야 되고, 그게 통하는 경우가 있고 안 통하는 경우가 있어요. 안 통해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중고차 시세는 이 주행 성능과 관계가 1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유일모터스 구독자분들은 사실 되게 좋은 혜택을 누리신다고 보셔도 충분합니다. 차량 전문가, 그냥 전문가도 아닌 특수 전문가가 이렇게 상태 확인을 해드리고 괜찮다 판단됐을 때 소개를 해드리는 차량을 구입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방문을 주셨을 때도 시운전, 센터 점검 다 마친 후 구입 결정해 주시면 돼요. 오셔서 마음에 안 드시는데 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마음에 드셨을 때 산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자, 저속 구간에서 운행 시 느껴지는 거는 출력이 얘가 배기량이 작다 보니 약하구나. 고배기량보다는 약할 수밖에 없죠. 그거가 있고, 또 이제 고속주행에서 얘 배기량에서 충분한 출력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얘가 이제 주행거리가 15만, 연식 높고 키로수 많고 저렴한 차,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키로수가 좀 부담이신 분들은 금액을 올리셔도 되고, 금액적으로 올리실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연식을 내리시면 됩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래 연식 애들 뭐 한 10년, 11, 12 요런 애들 10만대 초반이 이제 같은 가격대 거의 1200만 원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잠깐만, 일단 고속. 제법 나가는데? 야, 제법 나가. 제법 나가. 급 가속, 급 브레이킹 시에도 제가 얘를 너무 얕봤는데요. 괜찮은데? 얘 괜찮습니다. 티구안 괜찮네. 이 운행 느낌은 뭐 우리나라 차로 보면 스포티지나 투싼, 그리고 크기도 비슷한데, 오, 괜찮은데 얘? 잘 나가고 잘 서네. 하부 상태도 좋습니다. 내가 얘를 얕봤네. 가격을 올려 충분히 뭐 100만 원 이상 올려 팔아도 될 정도. 이 시세에서도 사실 1200만 원은 넘는 시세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시세 속에서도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한다. 이 차량 관심 있는 분은 무조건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가 아니라 돼요. 가죽 핸들 상태도 매우 좋고 실내 깔끔하고 외관 뭐 특A급이었고 실내 준수하고 운행 성능 매우 훌륭합니다. 자, 옵션 테스트. 야, 이 조그만 게 다 오토야.
프리미엄이라 옵션이 좋네. 이렇게 백밀러 잘 접히고. 야, 이 티구안을 많이 얕봤었는데 또 이렇게 자세히 운행해 보니까 뭐 나름 괜찮은 차량이네요. 그 본인이 관심 있는 차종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뭐 대형 세단이나 대형 SUV, 그리고 가끔 파나메라 같은 오! 오! 야, 얘 이 정도였어. 이런 관심 차종들이 있는 거죠. 관심 차종들을 뭐 다 타볼 수는 없으니까 뭐 마음 더 가는 애, 금액적으로 더 괜찮은 애, 이런 거를 구입을 하는 거고, 저는 업이 이제 차량을 매입하고 판매하다 보니까 많은 차량들을 또 접하고, 원래 차량을 좋아하고 관심이 많다 보니 이렇게 상세 테스트하면서 그 차를 더 알아가는 직업적인 뭐 혜택? 혜택이라고 보면 되겠다. 혜택이겠죠, 혜택. 이 티구안 인 줄 알았는데 이거 나름 괜찮네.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2차 테스트 할 필요 없지만 그래, 하자. 요철 구간도 넘어보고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오늘은 뭐 드린다라고 하기보다 제가 테스트를 또 이 정도 성능이야? 오, 한번 해보자, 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 같은 느낌. 자, 아까 전에 말하다 끊겼지만 키로수가 좀 부담이신 분들은 금액을 올려서 키로수를 줄여도 되는 거고, 아니면 금액적으로 올리기가 여건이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연식을 내리면 돼요. 그러면 요 1180 거의 1200, 이 시세는 뭐 1200 후반까지 갑니다. 1200에서 1300대 살려면 한 12년식 10만 요런 애들 살 수 있어요. 연식을 낮춘다는 거죠. 근데 연식을 4년 낮춰? 근데 저는 사실 차 구입할 때 디자인이 한몫하죠. 왜 최근 연식 차량을 사야 되니까 올드 카는 사실 뭐 20, 30년 이렇게 확 클래식 필이 나는 차들이 올드 카지, 뭐 저는 어설픈 연식 뭐 10년식 뭐 2000 초반 이런 거 올드 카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오래된 차죠, 제 기준엔. 그러니까 연식이 중고차 구입할 때 사실 높을수록 좋겠죠. 왜? 디자인이 따라오니까 그 연식에 해당하는. 자, 요철 구간 하나 넘었는데 일단 아무것도 몰랐어. 요번엔 브레이크 안 밟고 오케이. 이러면 좋은 거예요. 왜 이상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 나타나면 안 좋은 거고요. 그리고 가끔 댓글에 뭐 더 자세히 안 보여준다 뭐 이런 댓글이 있는데 이보다 더 자세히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 하부 띄우고 그런 건 사실 제가 보기에는 사실 쇼죠, 쇼. 그리고 저희는 하부 다 보여드려요. 센터에서 세부 점검 하실 때 다 보여드리고 다 하는데 잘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 같아요. 저는 숨겨서 판매하는 적도 있었죠. 예전에 제가 중고차 경력이 15년이 넘다 보니까 뭐 판매 경험이나 뭐 판매 상황도 많았겠죠. 근데 미비한 점을 속여 팔면 굳이 속여 팔 필요도 없어서 가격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도 그게 저한테 곤란함을 겪는 일들이 생기니까 오히려 지금 저희 직원들한테도 야, 미비한 점 있으면 다 공개해. 그리고 이 가격에 그 부분은 무조건 커버될 수 있다. 장점이 있으면 장점도 부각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해요, 무조건. 근데 미비한 점을 이제 고지를 받으셨을 때 거기서 이 미비한 부분을 정확히 모르시니까 소비자분들이 거기서 구입 결정해서 포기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뭐 한 200만 원이 싸, 이 차가. 근데 30만 원짜리 미비한 점이 생겼어. 수리를 못 해드린다. 그 대신 200만 원이 저렴하다. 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 170만 원을 싸게 사는 건데 여기서 이제 요 30만 원을 인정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패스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다른 분이 충분히 고지받고선 구입을 했는데 그 과정 속에 내가 나 그 차 구입할래 이렇게 다시 요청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계약하고 있다. 무슨 소리냐, 내가 처음에 와서 보지 않았냐.
보셨죠? 근데 계약 안 한다 그래서 파는데 문제 있습니까? 이런 경우 진짜 상당히 많습니다. 오히려 화를 내세요. 이런 어이없는 일은 없어야겠죠. 분명히 미비한 점 있으면 고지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2차 테스트. 잠깐 흥분했어. 오케이, 출발. 밟아. 자, 저 떨림 소리는 제 장비입니다. 장비. 오케이. 자, 급 가속, 급 브레이킹 시에도 이상 증상 없다. 이 차 좋습니다. 티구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사시는 게 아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빠른 방문 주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그 다음 마음에 드셨을 때 센터에서 점검 받고 전체적인 상태 고지 받으신 후 그 다음 구입 결정. 오케이? 자, 그러면 마무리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가. 얕봤어 아주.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Yeah, you can I live it up with you. Here with me.